네, 테슬라 모델 Y 오너 스티븐 킴입니다. 이번에는 충전이나 이런 시간을 보내야 할 때 유용하게 쓸 수 있는 게임을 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설치된 앱을 열어보시면 이 중간쯤에 이케이드라는 게임 앱이 있습니다. 들어가면 여러가지 게임이 있는데 대표적으로 처음에 있는 게 Beach Buggy Racing 투라는 게임이 있습니다. 요거 한번 접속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테슬라에서 만든 게임인 것 같습니다. 어, 플레이어 설정하는 게 있는데 일단 일 인 플레이어로 시작하겠습니다. 어, 레일라이라는 어, 저기 소녀로 좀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차량은 그냥 테슬라 모델 Y만 있습니다. 네. 어, 코스는 뭐 이렇게 종류 선택하는 게 있는데 아직 뭔지는 잘 파악을 못했습니다. 컴포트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레이싱. 자, 레이싱 보여드리겠습니다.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 왼쪽 스티어링 휠하고 오른쪽 스티어링 휠, 그리고 브레이크를 이용해서 운전을 하는 겁니다. 아, 저기 오락실 하는 것보다 어렵습니다. 네, 시작했습니다. 네, 여섯 명 중에 네, 어, 네, 브레이크를 좀 밟겠습니다. 어, 누구야? 어, 어, 네, 아이고, 네. 오야, 네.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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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왼쪽, 왼쪽 스티어링 휠로 왼, 뭐 꽃을 한번 날려보겠습니다. 왼쪽 스티어링 휠. 아, 네, 네. 뭔가 이렇게 날리는데 기능은 잘 모르겠습니다. 브레이크를 밟으면 자, 쓰기도 하고 계속 밟고 있으면 후진합니다. 네, 후진하는 거. 네, 다시 떼면 출발합니다. 네, 네, 오른쪽 것도 오른쪽 스티어링 휠로 오른쪽에 있는 것도 한번 보고 써, 써보겠습니다. 아, 이거는 뭔가, 아, 이건 뭔지 모르겠는데, 아, 오른쪽 스티어링 휠 오른쪽 한번 더 써보겠습니다. 네, 아이고, 뭐가 발사가 되네요. 자, 브레이크 다시 밟으면 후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laughs> 아, 반대로 가네요. 길 잘못된 길이라고. 아, 네, 공장에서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 지금 육 등 하는데요. 한 번도 오 등 해본 적이 없습니다. 몇 번 했는데. 네, 네, 이렇게, 어, 레이싱 게임을, 어, 소개해 드렸습니다. Beach Buggy Racing 투. 심심하실 때 자녀 있는 분들은 같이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것으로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